주의 눈앞에서 스스로 겸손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킹제임스 흠정역. 예수님은 겸손을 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그에게 복이 있다고 칭찬하셨지만 베드로가 그 다음에 한 말에 대해서는 그의 교만을 꾸짖으셔야 했습니다. 또 그분의 다음 사역에 대해 제자들을 준비시키시면서 앞으로 당할 거절과 고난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죽었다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 얘기하자 베드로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베드로의 말은 이런 뜻입니다. 아니요 주님, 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거절당하지도 죽임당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베드로가 한 말은 주님을 진정으로 아끼는 마음에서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꾸짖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그러니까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 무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더 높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지 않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셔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를 아버지께 이끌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심판을 받으시고 버림을 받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사단이라고 불렀을 때 베드로는 분명 감정이 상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에 그 교만이 뿌리 내리기 전에 신속히 처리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부인하셔야 했다고 말하는 것이 신성모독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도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가 없으셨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예수님도 거절당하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고난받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그러나 주님은 자신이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신 것을 아셨기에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 아버지께서 세워놓으신 계획 외에 다른 길을 생각하도록 자신을 방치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겸손하게 하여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본능을 꾸짖으셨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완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완성하려면 우리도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은 일종의 덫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 교만하게 행하는 것, 즉 자기만 생각하며 사는 것은 우리를 낮아지게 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실 수 있는 일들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일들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오래전에 가족과 함께 오하이오주에 있는 교회에 사역차 갔었는데 그 교회는 두 번째 방문이었고 저도 그곳 성도님들과의 집회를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목사님이 비싼 렌터카로 우리를 맞으러 오셨을 때 뭔가 이상한 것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전과 다르게 그 목사님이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묵었던 호텔과는 너무 다른 비싼 스위트룸으로 우리를 데려갔습니다. 목사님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선물을 사주셨습니다. 당시 아이들이 매우 어렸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호텔방 냉장고에는 여러 가지 음료수들과 생수도 가득 채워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비싼 레스토랑으로 데려가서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극진에도 너무 지나치게 극진한 대접이었습니다. 집회 기간 중 하루는 목사님께서 우리 가족에게 어디서 식사하고 싶으시냐고 해서 우리 아이들이 맥도날드요 라고 하자 목사님은 안 돼, 너희를 거기로 데려갈 순 없어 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함께 했을 때와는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 이상했습니다.